사이다 같은 거 아니야?
<laughs> 비싼 거 준비 안 했을 거야. 못 맞춰.
저희 보고 맞추라 그러면 이 자리에 안 있어요.
Wine fine?
And you?
And you? 안녕하세요. 뼈짱이의 뼈물리입니다.
숫장이입니다.
네, 오늘은 SNS 상에서 굉장히 핫한 와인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알 길이 없네요.
그러게요. <laughs>
<laughs> 근데 이 병은 좀 와인병이라고 하기엔 좀 이상한데요?
그러게. 짤뚱하게 생긴 게 <laughs>
머루인가? <laughs> 일단 특이하니까 가운데 거부터 한번 먹어보죠. 뭐.
이런 색깔 와인 중에 먹어본 거는 로제 샴페인 정도인데,
로제 같은 색깔이에요. 로제. 그러니까 화이트에다가 아주 약간의 그 붉은 그 포도 껍질을 섞은
이건 피노누아입니다.
까쇼 색깔 같은데 약간 쇼비뇽 블랑 냄새가 나네.
아니 어떻게
화이트 와인은 맞는데 향은. 야, 근데 색깔이 왜 이러지?
원장님 속마음을 저희가 뇌파로 한번.
뇌파! <laughs> 정신 이상하다. <laughs>
리즐링하고 좀
블렌딩된 느낌인데.
여러 가지 섞인, 그렇네. 복합적이
즐겁게 먹기 아주 훌륭한데 와인은?
괜찮아요.
가격은 5만원 이하.
약간 섞였어요.
단일 품종 같진 않고요. 블렌딩 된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우리가 익숙하게 먹어본 와인은 아닌데 장점은 굉장히 향도 플로럴하고 그 다음에 입에서 약간 달달해요. 그래서 술이 조금 약하신 분들, 여성분들도 먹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
단맛도 있으면서 적절한 산미도 있고, 그리고 색깔도 이쁘잖아요.
산미도 있고. 그러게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와인. 문제는 가격인데 5만원대 정도에 맞춰 살 수 있으면 저는 살 것 같아요.
코르비나, 테레비아노, 거기에 시라하고 까르메네르.
근데 신기하다. 그 화이트 품종에다가 쉬라까지 섞고 까르베네르까지 섞었으니까
레드품 쉬라, 뭐 까르메네르까지 섞으니까 그런 조합은 처음 먹어봐요.
일단은 오늘은
이상하다. 색깔이 붉지? 왜 다? 조명 때문인가?
이거는 그냥 화이트 색깔 아니에요? 약간 로제가 있나?
보통 우리가 먹는 화이트 약간 누런색이 뜨는데 다 pinkish한,
거의 같은 거 아니에요? 얘도 여러 가지 섞인 화이트 같고 약간 캐릭터가 방향성이 얘랑 첫 번째 거랑 좀 비슷해요.
당도도 비슷하고.
단맛도 강하게 나고 지금 온도가 높아요. 지금 저희가 먹는 마시는 온도가, 서빙되는 온도가 좀 높아서 약간 그 차가울 때 마실 때 그
생도가 5%고 시라, 그라나치.
아까 쉬라가 섞였다. 그거는 쉬라는 같은 거네. 일단 이 안에 들어있는 것 중에. 그 다음 세 번째 와인 서빙해 주세요.
이것도 블렌딩이네. 얘는 여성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술이 아주 약한 분들, 여성분들.
술. 달콤하고 그러면서 마시기 편한 그냥. 근데 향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모자라요. 산미도 굉장히 약하고.
앞에 두 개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지네요. 단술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술이 쓴 게 싫은 사람들. 그런 분들 먹기는 뭐 즐겁죠 뭐.
저는 이거는 안 맞아요.
저도 요거는 썩 맞진 않아요. 아, 왜 이렇게 정신없지? <laughs> 나의 뇌파는 왜?
1, 2, 3.
저도 똑같이 처음 서브된 순서대로 1, 2, 3.
예, 예.
오픈해 볼게요. 야, 특이하다, 병도.
특이하다, 병도.
뒷 레이블의 안쪽에 여성의 얼굴이 프린트되어 있네요. 이것도 역시 처음 보는 거. 로제라고 써있네요.
스위트 로제 역시
이런 류의 로제는 경험이 굉장히 적고요. 샴페인 중에 로제 샴페인을 먹을 때도 있어요. 근데 로제 샴페인이 일반 샴페인보다 좀 비싸요.
엄청 비싸죠.
비싼데 그만큼 사실은 가성비를 잘 못 느끼니까 잘 안 먹게 되는 거예요.
가치를 하는 건 아니야. 예를 들면 돔페리뇽 로제.
예뻐서 먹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돔페리뇽보다 거의 2배 가까이 비싸요. 과연 그러면 돔페리뇽 2배 맛있냐?
아니거든.
절대 그렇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로제를 아주 좋은 가격에 접할 수 있고 색깔도 너무 예쁘고 그러니까 아마도 사진 찍어서 이렇게 올리기에도 참 예쁠 것 같고, 그래서 SNS에서 핫하지 않을까. 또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 술도 좀 약하고 조금 달달한 와인 좋아하시면 3번.
이 1, 2번 와인 사실 속으로 놀랐어요. 왜냐하면 와인을 만든 나라도 다르고 블렌딩한 품종도 다른데 <laughs> 와인이 주는 느낌이 너무 비슷한 거야. 이게 뭐지? 정말 내 향도 맛도 굉장히 비슷한데 좀 다른 거는 1번 와인이 조금 더 무거워요. 바디감이 약간 더 묵직한 느낌이 있고 2번 와인이 그거보다는 조금 더 소프트하긴 합니다. 개인적인 취향으로 1번을 더 좋아하긴 하는데 이 두 와인 다 아마도 어느 자리에서나 다 즐겁게 잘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훌륭한 와인입니다. 네.
여타 음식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생선하고 먹기에도 그냥 괜찮고요. 뭐 닭고기류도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
일단 단맛이 기본적으로 베이스에 다 있어요. 약간 단맛이 가진 와인의 특징이 매운 음식 잘 잡아주고요. 약간 짠 음식들하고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약간 간이 있는 음식들, 떡볶이랑 괜찮겠네요. 생각해보니까 로제 스파클링은 떡볶이랑 괜찮겠네요. 단맛이 있어서.
네. 특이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프랑스나 뭐 아니면은 미국의 나파밸리 와인들, 그 신대륙, 시라 이런 일반적인 와인들을 저희가 이제 접하고 그랬는데, 아, 역시 젊은이들은 다른 것 같아요. 젊은 감성이 다르고 자라나는 젊은이들한테 와인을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이런 거를 통해서 많이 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마케팅 전략인 것 같아요.
오늘 SN에서 정말 핫한 세 종류의 와인을 저희가 심지어 블라인드로 테스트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영상 같이 재밌게 즐기셨으면 블링 블링 하셨습니까?
<laughs>
알림과 좋아요, 구독 설정 부탁합니다.
구독 설정 부탁합니다.
네.
네.